안녕하세요, 맛대리입니다. 자, 여기 광주 고카프 캠핑 박람회, 올해 이제 마지막 박람회입니다. 오늘 또 텐트라반 우리 구경할 거예요. 텐트라반 이제 많이 보셨죠? 그래도 오늘 또 마지막 박람회, 2021년도 마지막 박람회 텐트라반 소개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우리 텐트라반 또 구경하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잠깐 뭐 소개 한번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예, 저는 이제 전라도 호남 지역을 책임지고 있는 캠핑불 우퍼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텐트라반이 닫혀있는 모습이고 저기 반대편에 저게 지금 펼쳐진 모습이에요.
네.
네, 근데 여기 한번 여기가 이것도 열고 지금 닫고 가능하죠?
네.
열고 닫고 한 번만 보여주실래요?
네, 일단 이제 텐트라반은 다들 아시겠지만 신축 아파트 2.3m 안에 들어가 있고 지하 주차장이 가능하게 설계 제작이 돼서요.
높이가 이제 2.8, 2.80으로 돼 있고요. 이제 캠핑장 보시면 안에 층고를 높이기 위해서 타워 올리면 이제 안에 내부가 넓어지고,
이제 지금 기존 텐트 사용하시던 유저님들이
차에서 이제 텐트 가방이나 짐들을 내릴 때 저희는 이제 문고리만 열고
날개만 피시고 이제 안에서 지지봉으로 지지를 하시면은 이렇게 반대편에 있는 여러분들처럼 이제 설치가 빠르게 설치가 됩니다.
한 번만 더 이렇게 열고 닫고 한 번만 더 보여주실래요?
네. 설치할 때도
거꾸로 이렇게 이제 텐트만 정리하시고 문만 닫으시면 됩니다.
보시는 것 같이 피했다 접었다는 게 상당히 시간이 빠르죠. 그래서 아무데나 가갖고 설치 펼치가 빠른 기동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손쉽게 텐트를 설치하고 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렇게 펼쳐진 상태로 저 안에를 이렇게 꾸며 놓으신 거죠?
네.
실제로 사용하고 계시는 모델이라고 해요.
예, 저거는 이제 저희가 캠핑 가려고 <laughs> 준비한 이제 모델이고, 캠핑을 지금 못 가고 있지만 <laughs> 전시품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한번 내부 한번 구경하러 가보시죠.
네, 한번 들어오세요.
와, 아, 안에를 이렇게, 와, 이렇게 이쁘게 꾸며놓으니까 정말 아늑하네요.
네, 들어오세요. 환영합니다. 웰컴, 웰컴. 네.
그렇다고 해서 공간이 좁지 않아요. 공간도 굉장히 넓고, 와, 이쁘게 잘 꾸며놨다.
여기 있는 텐트라반 안에는 지금 뭐 꾸며놓은 거는 따로 없고요. 기존에 있는 거 이제 저희 텐트라반에 필요한 옵션들 장착하고 이불 깔고 <laughs> 가랜드 하나 단 거밖에 없습니다.
지금 이 사용하고 계시는 모델 옵션이 뭐뭐 들어가 있죠?
네네. 여기 기본적으로 이제 장, 상부장, 하부장.
상부장, 여기 하부장, 여기 하부장,
네, 여기 있는 밑에 하부장, 이제 뭐 냉장고. 네, 여기에 보시면 이제 보통 기본으로도 많이 하시는 주방 슬라이드 장, 여기는 이제 전자레인지 장이 있고요.
냉장고,
이곳은 무엇이냐면 이제 에어컨. 네, 에어컨이 있고요.
에어컨이에요. 공기청정기인 줄 알았어요. 그럼 얘는 지금 에어컨이 실외기가 있는 모델인 건가요?
<laughs> 네. 네. 요거 이제 벽걸이형하고 틀리 이파람 에어컨이라고 하는데요. 실외기가 이렇게 자그마한 걸로 가동이 돼갖고,
그럼 이 실외기는 어디에 있어요?
요 앞에 보시면 스토리지 박스라고 전면에 이제 수납 공간이 있는데 거기에 실외기가 있는데 실외기가 자그마한 공간을,
아, 스토리지 박스. 여기 안에 있는 스토리지 밖에 외부에 있는 거죠?
네네, 외부에, 네, 밖에 나가서 한번 스토리지 박스 한번 내부 볼 수 있고요.
아, 그럼 좀 이따가 한번 보는 걸로 해볼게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제 뭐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무시동 히터 있는 여기 자리가 있고요.
아, 여기 무시동 히터 지금 설치가 되어 있으시고.
네, 여기가 있고요. 네, 네, 그렇게까지 있습니다.
아, 그렇구나. 그럼 혹시, 이것도 지금 옵션인 건가요?
네, 이제 뭐 환기창 이제 기본 옵션이에요.
환기창? 네. 기본 옵션.
이거는, 예, 차체 기본으로 달려있는 기본 옵션인데, 뭐 아이들이 이제 누워서 밤하늘에 별도 바라볼 수 있고 그런 기능으로 시원한 통풍구 역할을 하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여기 창문을 열어서 따뜻한 공기가 위로 올라가면서 환기 부분을 제일 많이 역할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기본 옵션.
이게 지금 환기창이 달려 있는데, 이게 지하주차장에 들어가는 모델이잖아요.
네네. 네네.
환기창이 달고 나서도 그러면 이 높이가, 닫았을 때 높이가 얼마나 되는 거죠?
네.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렸듯이 2080, 2080인데요.
네.
환기창을 달아놓으면 이제 2145로 2.3m 안에 있는 지하주차장, 신축 아파트 지하주차장 진입이 가능합니다.
네. 아, 지하주차장 진입이 가능한 거고요.
네.
그러면 지금 여기에 전기 설치도 하셨어요?
네. 저희들은 이제 전기는 기본적으로 이제 일반 오토 캠핑장에는 전기 인입선이 있어갖고 거기에 캠핑장에 전기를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호남 지역이나 다른 기타 이제 밑쪽에 남쪽 지역 분들은 노지들이 워낙 좋은 데들이 많아서 저희는 인산철 배터리 360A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역시나 그 배터리 작업은 추가 옵션 작업이죠?
네, 배터리 작업은 추가 선택 옵션 작업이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만 하시는 방법이고요. 난방으로는 이제 저희는 이제 탄소 매트, 탄소 매트는 이제, 네, 탄소 매트는, 예, 예, 네.
아, 여기 바닥 난방으로, 볼까요? 의자가 있어서, 아, 매트가 깔려 있구나.
탄소 매트는, 예, CC4 사용자에서부터 제일 1순위로 선호하는 그런 매트로서 이제,
가열체 파장이 길어갖고 몸속까지 따뜻함이 투과돼서 이제 구들장에서 잔 기분 정도 느끼기 위해서 따뜻하고, 이건 실질적으로 사용해보시면
아, 이래서 탄소 매트구나 하는 걸 알죠. 탄소 매트 같은 경우에는 임상 실험도
아이들부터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그다음에 안정성을 완전 추운 한겨울에서 이용해도 따뜻한가요? 네, 뭐 어디 가나 추운 한겨울에 바람이 너무 많지만 안 따뜻하기 때문에 탄소 매트하고.
이렇게 안에 이너 텐트 같은 거 쳐서 위평균 맞아가지고 같은 거 하면은 영하 10도에 되는 혹한기에서도 저희가 견딜 수 있게.
요렇게 지금 안쪽에 하얗게 한 번 더 천이 이렇게 덧대진 게 이너 텐트인 거죠?
네, 지금 저 반대쪽에 보시면은 요렇게 요게 이제 기본, 예, 기본 스킨으로 상태에 있는 거고요.
기본 상태, 스킨 상태이고, 이게 지금,
네, 이제 겨울철에는 이제 이런 식으로 안에 더 텐트 하나 같은 걸 치시면은 이렇게 이너 텐트가 이제 설치가 됩니다.
안에 이렇게 이너 텐트를 한 번 더 쳐지면은 더 아늑해지고 보온 효과도 있겠네요.
네. 네, 저희가 이제 이너 텐트를 하고 겨울에 이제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약 5도 차이의 이제 변화가 있을 정도로 이너 텐트를 치고 안 치고가 그렇게 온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이 텐트라반 하면은 이 공간이 진짜 활용도가 되게 좋은 모델인데 한번 그 안에 한번 누워봐실 수, 예, 그쵸.
으이샤.
죄송해요. 키가
키가 저거 180인데요. 네.
180은 이 지금 침상의 길이가 얼마 정도 되는 건가요?
네. 한 요쪽 안쪽으로 실내 측으로 따지면은 약 1900 정도 됩니다.
그럼 190?
네네.
그러면은 지금 만약 똑바로, 예, 똑바로 만약에 누우신다고 하면,
180인데 아직 좀 남죠? 이만큼? 네.
성인 두 분이 누우실 수 있는 공간,
네. 이쪽에 실내 측은 약 1600 정도 되니까 성인 두 분이 누워서 있어도 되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예, 꼭 이렇게만 눕지 않아도 이렇게 서로도 누워도
그렇게 되고, 그쵸. 발을 이쪽으로 해서,
3명이 애들 끼고는 한 4명 정도 자고 어른 3명 정도도 이렇게 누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굳이 이게 지금 저희가 평상 모드로 활용할 수가 있지만은 평상 모드 안 하고 테이블 모드 사용하셔도 이쪽에서 이렇게 주무시고 지금 앉아있는 그쪽에서도 주무실 수 있어갖고,
지금 요 테이블이 또 변환식이 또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밑으로 내려오고, 거기가
네네. 네. 이렇게 손잡이를 잡아서 돌리기만 하면은,
예, 그쵸. 여기에 이제 놓으면은 평상이 되는 거죠.
네, 이렇게 테이블을 갖다 놓으면은, 예, 평탄화돼 갖고 평상 모드에 이제 평상이 돼서 여기서도 이제 잠을 잘 수가 있어요.
완전 평상이 돼서, 성인 한 8명? 8명은 쭉,
하나, 둘, 셋, 넷, 다, 여, 7명은 간섭 없이 7명 잘 수 있고, 제가 이제 최대,
간섭 없이 7명 정도는 편하게 잘 수가 있고,
손님들은 대다수가 이제 아이들하고 같이 캠핑을 하려고 원하시는 분들이 많고요. 이제 지인분이나 이제 어르신분들하고 같이 캠핑도 나들이 할 수 있고 잠자리가 충분하게 마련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수납 공간은 어디 어디 있는 건가요?
네, 수납 공간은 이제 뭐 여기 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이제,
지금 여기 밑에, 그쵸.
네,
여기 밑에 부분 여기가 다 수납 공간이군요.
네,
여기 수납 공간, 다시 말하면 또 저쪽에도 수납 공간.
네, 여기에 지금 앉아있는 공간들이 다 이제 수납 공간이 돼요.
수납 공간. 그리고 밖에 이제 스토리지 박스.
스토리지 박스, 그 다음에 사이드 도어 박스, 그 다음에 정 수납이 그래도 모질란다. 이동 시에 여 위에다 수납을 하셔갖고 이동을 하셔도 되고.
이동할 때는 이제 이 안쪽에, 그쵸?
<laughs> 네.
그리고 보면은 사무장에, 이렇게 아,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
상부장에 이제 양쪽에 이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아, 수납 공간이 있어요.
그리고 상부장 같은 경우에는 수납 공간 또 외에 이렇게 데코할 수 있는 이런 데코로 해서 이쁘게 텐트라반을 꾸밀 수 있는 기능도 좋죠.
혹시 저쪽 공간에 벽걸이형 혹시 뭐 에어컨을 설치도 하시는 분들도 있나요?
에어컨이요? 네네. 네. 여기에 이제 벽걸이형 에어컨이 이제 설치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저희는 벽걸이형 에어컨 아니면 저는 이파람 에어컨 여기다 장착을 해서 그거는 이제 선택이신데, 대다수 많은 분들이 자리 차지를 적게 하는 이파람을 많이 선호하는 분위기고요.
그래도 이 이파람, 요게 이파람 에어컨.
네네.
괜찮네요. 이거 되게 이쁘기도 하고, 저는 처음에, 예, 공기청정기인 줄 알았어요.
네네. 자리 공간을 일단은 많이 차지할 거예요. <laughs> 다들 에어컨 어딨냐고 찾고 계세요.
자리 예, 공기 저기, 공간도 많이 안 차지하는 것 같고, 미관상으로 너무 이쁜 것 같고.
네. 네네. 네.
괜찮네요.
네. 그래서 그거는 벽걸이나 이파람 중에 고객님들 이제 선호와 취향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는 거니까 기능 면에서는 둘 다 훌륭한 제품들이기 때문에.
아니, 텐트라반이, 제가 지금 텐트라반을 참 여러 번 많이 봐왔는데, 점점 가면 갈수록 꾸며지는 것도 그렇고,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아, 지금 여기가 지금 저희가 광주 전시장이잖아요. 아니, 광주 박람회를 저희가 와 있잖아요.
네네. 네.
그러면은 이쪽 광주 지역 분들은 어디에 가야지 이 텐트라반을 실제 실물을 볼 수가 있을까요?
네. 네. 호남 지역에서는 저희는 이제 전주에, 예, 전주에 자리를 잡고 있어서 캠핑불이라는 이름으로 텐트라반, 코쿤, 직영 대리점을 이제 캠핑불 이름으로 이제 만들어 놓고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전주에. 캠핑불 전주 전시장, 호남 전시장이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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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영 호남전시장.
아, 호장 직영 전시장입니다.
<laughs> 오직 코쿤 제품과 텐트라반만 취급해서 전국 어디서나 서비스 받을 수 있는 직영 대리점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짜잔. 자, 앞에 나온 거예요.
자,
아까 저희가 아까 저기 보면은 저기 보이는 저게 에어컨이래요.
보이시죠?
저 에어컨이 실외기가 있다고 하는데 그 실외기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건가요?
네, 여기 안에 보시면은 짠.
지금 이것저것 짐들이 있는데 요게 실외기예요.
네, 네,
오, 되게 작다. 실외기가 다른 일반 에어컨 실외기보다 좀 작은 것 같은데요?
네. 네, 요 이파람 에어컨의 장점 중에 하나가 실외기가 좀 작습니다.
요게 지금 코쿤의 어떻게 보면 우리 항상 얘기하는데 코쿤 텐트라반의 자랑, 이 스토리지 박스잖아요.
스토리지 박스.
네, 사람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사람들 들어가고.
여기가 이제 제리캔, 우리, 네.
네, 여기 이제 무시동 히터 달아서 바로 치유관하고 연결시켜 놔갖고 이제 바로, 네, 네, 그래서 바로 이제 거치도 안 하고 그냥 장착을 해 놓은 상태고요.
아, 무시동 히터는, 연결돼 있네요.
양쪽으로 또,
무시동 히터 기름이 여기로 이제 들어가는 거죠.
네, 여기는 이제 겨울에 난방용 쓸 수 있는 기름통이나 여름에 이제 뭐 식수를 해결하는 물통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거치대로 쓸 수,
아, 양쪽에 거치대가 이렇게 두 군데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네. 자, 옆으로 오시면은 이제 여기도 숨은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아, 수납공간.
여기는 이제 반대편하고 연결돼 있어갖고 긴 폴대나 의자, 체어 같은 것들을 이제 또 수납할 수 있는.
네. 긴 폴대나 뭐 의자 같은 거. 이제 날개가 이제 펼쳐진 거예요. 이쪽이 침상으로. 아까 그 침상 이쪽 펼쳤을 때랑 좀 다르게 뭐가 하나 지금 더 이렇게 있죠.
네.
날개처럼 뭐가 하나 더 달려 있어요.
이거 이제 어닝.
아, 이게 어닝.
예.
아, 이쪽에도 어닝, 양쪽에도 어닝이 또 하나씩 달려 있는 거네요.
양쪽에 다 어닝이 하나씩 달려 있고요. 원래 처음 모델은 이런 상태로 이제 이중으로 결로도 현상하고 안에 보시면 이제 검은색으로 블랙 암막 코팅을 처리돼 있었고, 텐트 스킨 위에 또 타프가 친 그런 것처럼 더 결로도 잡고 햇볕도 덜 차내게 만들었는데, 우리가 열심히 연구해서 만들어 갖고 비 오는 날도 창문을 열 수 있게 어닝을 제작을 했습니다.
네. 아니, 이게, 네, 비 오는 날 이렇게 비를 막아주기도 하고, 햇빛도 좀 차단되겠어요?
네, 타프처럼 블랙 암막 코팅처럼 돼 있어 갖고 여름철에는 직사광선도 한번 걸러줘 갖고 햇빛도 차단되고, 네.
네.
비 오는 날 이제 텐트 치면서 창문을 여는 시대가 왔습니다.
와. 진짜 엄청 멋있네요. 사람, 어른들이 누워도 하중을 버티나요? 얼마나 이게, 혹시 이게,
맞아, 많이 영상이 많이 나와서 여기 지금 와이어가 하나 있거든요.
네.
요 와이어가 이제 교각이나 이럴 때 만든 쓰는 와이어로서 한 와이어에 200kg 하중을 견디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양쪽으로 해서 200, 200 해서 400kg 하중을 견딜 수 있게 만들었어요.
아, 그러면은 양쪽에 있으니까 400km. 이건 그럼 당연히 뭐, 혹시 자다가 이렇게 푹 꺼지고 이런 걱정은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아직까지 그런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트레일러 면허증은 750km 이상 되는 차들이 이제 차중을 갖고 있는 차들에서 면허증을 따야 되는데요. 요거 텐트라반은 지금 저희가 730 전후로 만들어서 제작했기 때문에 기본적인 트레일러 면허증 없이 운전면허증만 소지하고 있어도 운행이 가능합니다.
운전면허증만 있어도.
네.
그러면 이거를 끌 수 있는 차종은 뭐 혹시 또 따로 있을까요?
가능해요.
뭐, SUV,
이걸 끌 수 있는 차종은 이제 보통 디코서부터 승용차까지 다 끌 수는 있습니다.
승용차도 끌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미국이나 그런 것처럼 평지만 있는 도로가 아니고 캠핑장들은 다 언덕이나 이런 좀 험난한 길에 자리한 캠핑장들이 많다 보니까 그런 데로 올라가려면은 최소한 SUV 정도급 되면서 2000cc급 자동차가 있어야지 이걸 끌 수 있다고 저희가 생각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2000cc급 자동차가 그래도 끌어주면 좀 더 안정성이 있고 좋다.
네. 네. 네.
이게 무버가 밑에 달려 있더라고요.
요 밑에 보시면은 이제 국내산 제작된 RV 무버로,
무버가 있으면 아무래도 움직이는 게 좀 더 수월하죠.
네, mover 종류도 여러 가지 있는데 저거의 작동 원리는 핸드폰 스마트 웹에 웹을 이렇게 깔고 보면은 이제 RV 무버라고 이렇게 조종하는 이제 핸드폰으로 조작이 가능하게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조작하는 거예요.
예.
아, 가격도 좀 알 수 있을까요?
텐트라반은 전국 동해 기본 옵션 상이 이제 1990만 원이고요.
네.
캠퍼들의 스타일이나 캠핑 스타일에 따라서 자기가 필요한 옵션들을 선택하시다 보면은 2000 초중반에 많이 계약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설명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전주시 덕진구 신흥안길 55-19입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설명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이바이.